너도 나도 백세 인생을 패러디하는데 역시나 신동욱 총재도 빠지질 않네요. 덩실덩실 춤도 추고요. 공화당 인생이라는 새로운 제목도 붙였습니다. 그런데 원래 이 자리에는요, 도도맘 김민아 씨가 함께하기로 했었습니다. 그런데 방송을 펑크냈다는데 무슨 이유가 있었던 것일까요? 들어보시죠.
지금 도도맘 오늘 함께 방송하기로 했는데 급하게 몸이 아파서 안 나왔다고 지금 연락 받으셨죠?
아니 예.
대단한
고수예요.
오늘 방송에 온다는 거 알고 있었습니다.
아, 여기 오면 또 종편 카메라가 오고 이러면 골치 아플 것 같으니까 그걸 정보를 입수하고 캔슬을 했구만요, 도도가.
아, 그럼요.
고수네.
고수야.